안녕하세요. 쑥쑥안숙입니다. 이른 봄을 알리며 겨우내 지켜왔던 산수유의 노란 꽃망울이 터지는 매년 삼월이면 전남 구례군 산동면 일원에서는 산수유 관련 다양한 공연, 문화, 체험, 전시, 판매 행사가 열리고 있죠. 하지만 올해도 산수유 축제가 열리지 않고 있어 마을과 호텔이 이렇게 조용한 편입니다. 영원한 사랑을 뜻하는 꽃말을 담은 산수유가 이곳을 찾는 모든 이의 사랑을 응원합니다. 자, 그럼 영원한 사랑을 찾아 산수유길 걷기를 시작해 볼까요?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아, 저쪽으로 보자. 아, 오늘은 사진 좀 찍고, 아, 하늘이 파래서 너무 예쁘네요. 찍었어요, 사진. 응? 지난번에 왔을 때 못 찍었으니까. 야, 영원한 사랑을 찾아서 한번 이 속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자물쇠가 있구나. 요렇게. 아, 이제 꽃이 안 예쁘네요. 허여졌네. 샛노랗더니. 음, 또 왔으니 뭐 여기 <laughs> 또 찍어야지. 산수유 사랑나무. 사랑하는 사람은 아름답다. 오래 볼수록 사랑스럽다. 사랑은 그렇다. 산수유 꽃말은 영원 불면의 사랑. 사랑의 자물쇠를 세워보세요. <laughs> 그러니까 지난번 이십오일 삼월 말일이 너무 좋았던 거야, 그때가. 그 돌담길이라 돌도 그죠? 아, 지난번에 몰랐는데 이거 알았어요. 이게 영춘화래, 영춘화. 개나리가 아니고 영춘화래. 음, 돌담길에서. 맞아. 오늘은 구례 산수유길 이 코스 사랑길부터 가봅니다. 구례 산수유길은 우리나라 최대 산수유 군락지의 아름다운 풍경과 주민들의 생활 속에 스며든 산수유 농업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는 탐방로입니다. 연길.
여기가 사랑정이에요. 사랑정이고 길은 사랑길이고. 여기 봐, 물. 이게, 이건 또 무슨 꽃일까?
아, 돌 단풍 꽃이래요. 장미목 범의귀과의 여러 해살이로 돌나무라고도 합니다. 계곡이나 강가 바위지대에서 흔하게 자생합니다.
물길 따라서 가는 거예요. 전망대는 저쪽에 있고, 여기가 상관 일길이요. 상관 마을 이쪽으로 갈 수 있어요. 문화관이 문 열려 있나 한번 가봐요. 지난번에 안 들렸어요. 여기도 사랑 이 길을 계속 걷고 있습니다. 사랑교 지나서 추억의 달고나 걷기. 아, 어우, 이거 타는 것도 오천 원이네. 애들은 좋아하겠다. <laughs> 여기까지가 이 코스 사랑길이었습니다. 여기 쭉 가면은 상위마을이고 오른쪽은 원좌 마을이네요.
산수유 문화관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이게 영춘화인데?
이게 산수유 열매네. 가을이면 꽃 핀다고. <laughs> 빨갛게 꽃 핀. 그렇죠? 가을이면 빨갛게 꽃 핀다고 해서 꽃이 두 번 핀다고 되는 거잖아요. 그죠? 산수유 노란 꽃 피고 이게 시월 달에 펴요?
네, 시월 말부터 수확이 들어가요.
음. 네, 너무 예쁘다.
빨갛게. 아주 예뻐요.
<laughs> 이게 지난 이십오일 날 왔었는데 또 가을에 또 와야 되게 생겼네. 이야, 저쪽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이게 지리산 밑에 산수유 마을이 샌노래네. <laughs>
맛을 몰라가지고.
이게 세 개 드는 게 만 원이죠?
세 개씩 만 원.
세 개씩 다 식혜도 그렇고. 이거 병만 빨갛더라고 그런데. <laughs> 아, 속은.
병은 빨갛고 술은 딸기 우유 색깔.
네네.
속은 딸기 우유 색깔이야? 술은 딸기 우유 색깔 나요. 술이 이 정도 색깔 나려면은 색소를 넣어야 돼.
연핑크. 예. 연핑크. 예.
술이라고?
네.
맛은 어때요?
네?
맛. 시원해요.
맛있어요. <laughs>
이건 달달하고 식혜랑 똑같아요.
음. 사랑교. 나의 영원한 사랑을 받아주세요.
이거 하나 드려? 어떤 걸 드려?
큰 게 좋은가 작은 게 좋은가?
요거 드려? 다 똑같아요.
만 원.
네.
그래도 적당한 거 사야죠.
이거 있잖아요. 고기 구워 먹어도 맛있어요. 여기만 자르고. 그리고 그것도 만 원이야.
요 정도 살까?
얘도 만 원, 다 만 원. 내가 원래는 이거 만 오천 원씩 해야 되는데 만 오천 원씩에 팔으면 누가 사가요?
큰 거는 몇 개 안 들었네.
많이 들었어요, 이것도.
<laughs> 세 개나. 그러니까 너무 커도
작은 거라도 더 드릴게.
이거를 해 그냥. 큰 거 좋아요?
어떤 걸로 드릴까? 어떤 걸로 드려?
우리 저 큰 걸로 주세요.
큰 걸로? 요걸로?
예. 아니 여기 파김치도 담았네.
아니, 제가 파김치 담아서 팔라고.
응. 파김치 맛있겠다.
잡숴봐요.
아, 날로 먹으라고?
아니, 오천 원짜리?
우리 육수 내려고 했는데 이거를.
육수 맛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고소해다. 먹어봐요. 쩍짠 석류래요?
네, 진짜.
그러면 한 잔에 얼마예요?
작은 거 만 원.
응?
석류예요, 석류 언니 맛보세요.
아니 맛보고 사야지.
석류예요.
이 작은 게 만 원이군요.
네, 작은 거 만 원입니다. 석류예요, 석류.